어제 아침에 같은 말씀 가지고 특별히 십오 절에 있는 말씀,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다. 여기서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은 어떤 백성이라고 말했습니까? 찬양의 기쁨을 알고 하나님께 즐겁게 찬양을 드리는 자, 이런 자가 바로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이요, 이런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자는 꼭 즐겁게 찬양하는 자만을 의미할까요? 아니, 거기는 또 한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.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자, 어떤 자인가? 여기서 즐겁게 소리를 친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바로 알고 그 말씀을 외칠 줄 아는 자, 다른 말로 하면 그 말씀을 전할 줄 아는 자, 이런 자가 복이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해요. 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까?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길을 밝게 비춰주기 때문에 그래요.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이 말하죠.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, 내 길의 빛이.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자들은 절대로 실족하지 않아요. 넘어지지 않아요. 그러므로 이 말씀의 의미를 바로 알고 크게 외칠 줄 아는 자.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외칠 수 있겠어요? 그 말씀의 의미를 알지도 못하는, 말씀에 대한 확신도 없이 크게 외칠 수 있겠어요? 말씀의 의미를 바로 알 때만 크게 외칠 수 있죠. 이런 자들이 그 말씀 안에 살겠어요? 살지 않겠어요? 당연히 그 말씀 안에 살죠. 그러면 그들은 실족합니까? 실족하지 않습니까? 실족하지 않아요. 그러므로 이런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. 말씀을 바로 알고 전하는 자, 이런 자가 복이 있다. 여러분, 우리가 복 있는 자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성경 구절 있죠. 어떤 성경 구절입니까? 시편 일 편. 시편, 시편 맨 첫 장 첫 절 보면 뭐라고 말해요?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말하죠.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 말합니까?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. 여기 복 있는 자들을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뭐예요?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. 무슨 말입니까? 오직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. 이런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. 오늘 본문 말씀도 정확히 똑같은 말씀이에요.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이 복이 있다. 무엇을? 하나님의 말씀을.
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길을 밝게 비춰줄 뿐만 아니라 찬양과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은 어때요? 그 자체가 힘이고 능력이에요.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으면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돼요. 내 힘으로는 이길 수 없는 것들을 이길 수 있게 돼요. 왜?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힘이고 능력이기 때문에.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말하죠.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느니라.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다고요? 살아있다. 활력이 있다. 무엇보다도 좌우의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다. 육신적인 싸움에 승리하려면 어때요? 칼날이 잘 벼려져서 예리한 칼을 가지고 싸워야 돼요. 그런데 말씀은 어떻다? 좌우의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다. 그러므로 이 말씀을 가진 자, 이 말씀과 함께하는 자는 승리하게 되죠. 어떤 적이라도 싸워 이길 수 있어요. 어떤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도 능히 견뎌낼 수 있는 것이. 무엇보다 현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가장 어려운 게 뭡니까? 무엇이 옳고 그른지, 어디로 가야 하고 어디로 가지 말아야 하는지 판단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. 정말 한 치 앞만 내다볼 수 있다면 이 세상에 승리하지 못할 자, 성공하지 못할 자가 한 사람도 없어요. 그러나 정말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어떤 일들을 판단하는 것이 쉽지 않아요. 점점 그 일들이 복잡해지고 어려워져요. 이런 때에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다고요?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. 무엇이 옳은지, 어떻게 해야 할지, 어디로 가야 하는지 우리로 하여금 판단할 수 있게 해준다. 이게 바로 말씀의 힘이. 그러므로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자, 말씀의 의미를 알고 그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큰 소리로 외칠 줄 아는 자, 이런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. 또 한 가지, 말씀은 생명이. 말씀이 우리의 길을 밝히 비춰준다. 말씀은 그 자체가 힘이고 능력이다. 그것보다 더 놀라운 사실은 말씀은 무엇이다? 말씀은 생명이다. 사도행전 오 장 이십 절에 말해요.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. 이 말씀은 대제사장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사도들을 시기해서 그들을 잡아 감옥에 다 가두었어요. 그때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서 그들을 감옥에서 꺼내주면서 그 사도들에게 하신 말씀이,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. 이 생명의 말씀. 말씀은 무엇보다도 생명이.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하는 것이.
창세기 또 맨 첫 장 첫 절은 뭐라고 말합니까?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, 그렇게 말하죠. 요한복음 첫 장 첫 절은 또 뭐라고 말합니까? 태초에 말씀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. 이 말씀은 곧 누구십니까? 예수님이. 예수님은 곧 누구십니까? 스스로 말하죠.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. 말씀은 예수님이고 예수님은 생명이라면 말씀은 곧 무엇입니까? 생명이. A가 B이고 B가 C이면 A는 C예요. 말씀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생명이면 말씀은 생명이. 그러므로 이 말씀을 즐거워하고 이 말씀을 붙들고 사는 자들에게는 무엇이 있다? 생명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본문이 말해요. 생명이 되는 말씀, 이 말씀을 즐거워하고 이 말씀을 큰 소리로 외칠 줄 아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. 예수를 믿고 사는데도 생명력이 없는 꺼져가는 불꽃처럼 흔들흔들 비실비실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? 우리 안에 생명이 되는 참 말씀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. 생명이 되는 참 말씀이 있다면 우리의 삶이 생명력이 없을 수 없어요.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생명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은 뭐라고 말합니까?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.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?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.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라. 그리고 그 가운데 지, 기록된 대로 지켜 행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. 믿습니까? 오늘 하루 이 말씀 붙들고 사시길 바랍니다. 우리의 길을 밝히 비춰주는 말씀, 우리의 힘이 되고 <clears throat> 능력이 되는 말씀, 무엇보다 우리의 생명이 되는 말씀, 이 말씀 붙들고 살아갈 때 정말 우리는 한치 앞을 알지 못하지만 이 말씀을 붙들고 삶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길이 평탄하게 되어지고 형통하게 되어지는, 작게는 오늘 하루, 좀 더 크게는 올 한 해, 아니 우리의 남은 인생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평탄한, 형통하는 복된 삶 꼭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